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잠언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해 볼 잠언 말씀은 잠언 7장 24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오 자녀들아, 너희는 이제 내 말에 귀를 기울이며 내 입의 말들에 주의를 기울이라. 네 마음이 그녀의 길들로 기울지 않게 하고 그녀의 행로들 안에서 길을 잃지 않게 하라. 그녀가 많은 사람들을 상하게 하여 내던졌나니 참으로 많은 강한 남자들이 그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였느니라. 그녀의 집은 지옥에 이르는 길, 곧 사망의 방들로 내려가는 길이니라. 네, 오늘 우리는 어리석은 청년의 이야기 뒤에 이어지는 훈계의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24절은 그런즉 오 자녀들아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감탄사 오라고 하는 말에 감정을 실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간절하게 우리에게 호소하고 있는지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오 자녀들아 하고 부르고 계십니다. 이 얼마나 사랑 어린 간절한 호소입니까? 우리를 위하여 생명까지도 십자가에서 내어주신 사랑의 주님께서 오늘 우리들을 이렇게 사랑 어린 간절한 음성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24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오 자녀들아, 너희는 이제 내 말에 귀를 기울이며 내 입의 말들에 주의를 기울이라. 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주의를 기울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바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어쩌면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부모님과 선생님의 훈계를 싫어할지도 모릅니다. 나는 그냥 내 마음대로 하고 싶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싶을 것입니다. 그러나 앞서 살펴보았던 어리석은 청년은 어떠했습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낯선 여자를 따라갔는데 바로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소처럼 파멸의 길로 가게 되었습니다. 25절은 우리의 마음이 낯선 여자, 낯선 남자, 육신의 정욕의 길로 기울지 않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의 행로들 안에서 길을 잃지 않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인생의 길을 잃어버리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따르는 믿음의 훈련을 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청년이 되고 어른이 되었을 때 스스로 무엇인가를 선택하고 스스로 책임질 나이가 되었을 때 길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바로 오늘 이 어린 나이 때부터, 아직 젊은 나이 때부터 육신의 정욕대로 사는 것을 훈련하고 있는데 어떻게 어른이 되어서 갑자기 믿음의 사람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매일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신의 길을 고집하여 걷는다면 우리에게 과연 어떤 길이 펼쳐지겠습니까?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반드시 지혜의 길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당장 내가 원하는 게으르고 방탕한 삶을 선택하면서 욕심으로 마음을 단련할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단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베드로후서 2장 14절 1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또 간음으로 가득한 눈을 가지고 죄를 그칠 줄 모르며 불안정한 혼들을 속이니 그들은 곧 탐내는 습관으로 마음을 단련시킨 자들이요 저주받은 자식들이라. 그들이 바른 길을 저버리고 보솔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며 길을 잃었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였으나. 여기서 우리는 바른 길을 저버리고 길을 잃으며 탐내는 습관으로 자기 마음을 단련시킨 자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무엇으로 자신을 단련하고 있습니까? 탐내는 습관으로 자신을 단련시킨 자들은 불의의 삯이 제시되었을 때 거절하기가 힘듭니다. 게으름으로 자신을 단련시킨 자들은 하루아침에 부지런해지기가 힘듭니다. 우리 함께 시편 105편 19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분의 말씀이 임할 때까지 그리하였도다. 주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네, 이 말씀은 요셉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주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다고 하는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육신으로 우리 자신을 단련하든지 아니면 주의 말씀으로 단련하든지 오직 둘 중 한 가지 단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단련하고 무엇을 더 강하게 키우시겠습니까? 오늘의 잠언 말씀 7장 26절 말씀으로 돌아와서 다시 보면 육신의 정욕으로 표현되는 이 낯선 여자로 인해 많은 강한 남자들이 죽임을 당했고 또 27절 말씀처럼 지옥에 이르는 사망의 길로 갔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오늘 우리가 깨어서 주님만 따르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믿음을 단련하기 원합니다. 네, 오늘의 잠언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잠언 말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잠언 묵상 말씀은 2011년부터 갈보리 크리스천 아카데미 우리 제자들과 함께 매일 아침 묵상했던 말씀을 영상으로 새롭게 구성해 본 것입니다. 개인적인 말씀 묵상, 소그룹 모임, 가정예배, 또 홈스쿨 교육에 이르기까지 어디서든지 조금이나마 유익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묵상 원고는 영상 아래에 링크를 걸어 놓았습니다. 온 땅에서 믿음의 다음 세대가 강력하고 든든하게 자라나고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